안녕하세요. 약사들을 위한 꿀팁. 오늘은 약사에게 가장 중요한 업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약사들에게 조제 업무가 하는 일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마약과 향정신 의약품을 사용했을 때에 마약통합관리 시스템에 조제 보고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약국 전산 프로그램에서 먼저 조제 보고를 해야 하는데, 이렇게 약국 전산 프로그램으로 보고한 후에 보고한 수량을 마약통합관리 시스템에 또 들어가서 거기에 나오는 현 재고량 수와 약국에서 보유하고 있는 마약과 향정신의약품의 재고량 수가 정확하게 일치해야 합니다. 만약에 한 알이라도 차이가 난다면 빨리 어디에서 무엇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 찾아내어서 그 수량을 맞추어 놓아야 합니다. 이런 실수를 막기 위해서 약사는 마약과 향정신의약품을 구입할 때에 구입 등록과 함께 구입 보고를 제깍제깍 해주어야 하고, 또 반납이 들어왔을 때는 처방전에서 먼저 몇 알의 약이 반품되었는지 확인한 후에 처방전 반납 수만큼 받았는지 수량을 하나하나 다 세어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한 후에 이것도 전부 마약통합관리 시스템에 들어가서 보고를 해야지 재고량 숫자가 딱딱 맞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매일매일 보고를 하고 수량을 직접 세어서 확인한 후에 기록까지 남긴다면 어떠한 조그만 실수가 있을 때라도 빨리 그 잘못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잘못을 찾아내면 문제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약, 향정신, 의약품 처방전은 따로 출력을 해서 날짜별로 모아두어야 문제 해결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